네, 양사장입니다. 또 한 주가 새롭게 시작이 됐는데요. 일단 어제 경기 사실 그냥 지는 거랑 또 연장 가서 비기는 거랑 이기는 거랑 정말 의미가 많이 다르다고 생각이 드는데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진짜 한숨 돌렸다. 제 채널 조회수도 마찬가지고 또 정말 한 주간에 1승 5패면은 정말 어려울 수 있었는데 그래도 선수들이 끝까지 싸워줬기 때문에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순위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기아 타이거즈 그리고 하위권에 위치한 KT 위즈를 또 차례대로 만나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좀 잘 해야겠죠. 주중 경기가 분명히 주말에 영향을 미치고 주중 경기를 어쨌든 뭐 위닝 시리즈 하면 좋고 1승이라도 챙겨야 또 주말에 우리가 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상위권이 굉장히 혼전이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버티고 또 부상자들이 돌아오는, 당장 이번 주 임찬규 선수 돌아오고요. 또 오지환 선수도 와야 되죠. 오지환 선수도 오고 박명근 선수도 오고 7월에 또 상무에서 전역하는 임준영, 이영빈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침마당 시작합니다. 지난주 승부들을 보면은 대구 원정에서 모두 또 패배를 당했고 다행히 엔스가 연패를 좀 끊어줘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아니었으면은 진짜 일요일 경기도 쉽지 않았을 거고 토요일도 우리가 좀 아쉬운 경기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가 자칫하면 엄청 떨어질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엔스의 선발승 컸고요. 일요일 대역전 끝내기 승은 더 컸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사실은 어려운 승부를 당연히 할 수밖에 없었다 생각을 해요. 임찬규 선수에 이어서 최원태 선수가 등판 당일날에 빠지게 되었으니까. 그래서 지난주 6경기 중 3경기를 임시 선발을 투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2승 4패, 2승이라도 건진 게 다행이다. 물론 수요일 경기, 토요일 경기 접전으로 갔던 경기가 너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일요일 경기를 승리하면서 선두 기아와 한 게임 반차 2위. 제가 계속해서 프리뷰 영상 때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가 맞대결을 할 때 뭐 선두보다 앞서 있으면 좋고 또 게임차가 얼마 나지 않으면 좋지만 최소 마지노선이 1.5게임 차 2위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기아와 위닝 시리즈를 한다면은 반게임 차로 선두와의 격차를 줄일 수도 있고, 물론 뒤에 팀들의 상황을 봐야 되지만, 그리고 sweep을 하면은 우리가 선두를 완전히 벌릴 수가 있기 때문에 격차를, 만약에 뭐 losing 시리즈를 하면 sweep만 안 당하면은 또 두 게임 반차 정도면은 우리가 충분히 추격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좋은 거 안 좋은 거 다 고려했을 때 한 게임 반차 정도면은 포기할 단계는 아니다. 적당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중 기아와의 3연전 잘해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어제 경기 비하인드입니다. 어제 10회 상황이 끝났죠. 노아웃 2루에서 이 허도환 선수가 번트 대타로 나옵니다. 이거는 굉장히 대단한 선택이죠. 만약에 김범석 선수가 뭐 끝내기를 치거나 하면은 좋은데 사실 직전 타석도 삼진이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가 있었는데 허도환 선수가 어차피 뭐 포수로 준비하고 있었으니까 포수 타석에 그대로 들어설 수 있었고요. 번트를 대로 나왔는데 이 몸쪽 공이 허도환 선수의 손을 강타를 합니다. 그러면서 고통을 호소하면서 1루 쪽에 출루를 했는데 남은 야수 엔트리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우리가 문보경의 대주자로 김대원을 썼고 또 허도환 선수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뭐 손이랑 상관없는 주루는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 또 끝내기 주자가 허도환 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은 정말 허도환 선수도 투혼을 불살라서 1루에 나가 있었는데 문제는 수비죠. 이 포수는 또 손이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 허도환 선수가 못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직관하신 분들 SNS라든지 또 여러 가지 접해들은 소식은 김현수 선수가 포수 준비를 하고 있었다. 예, 그래서 지명타자였기 때문에 김현수 선수는 포수로 나올 수가 있었고 유영찬 선수랑 사인을 맞춰서 진짜로 미트 끼고 공을 받고 있더라고요. 야, 정말 이 선수가 베테랑이고 프로에서 포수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아마 때도 안 했을 거예요. 근데도 자원해서 이렇게 포수로 들어가는 모습은 김현수 선수가 역시 팀을 위하는 팀 퍼스트 정신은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못하는데 할 수 있는데 야, 김현수 선수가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하다 생각이 되고요. 다행히 그런 상황 없이 10회에 끝내기가 나와서 정말 신민재 선수의 끝내기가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허도환 선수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오늘도 맞은 부위의 통증이 지속된다면 병원 가서 MRI를 찍어볼 예정이라고 하니까 허도환 선수가 큰 부상 없이 엔트리 말소되지 않고 계속해서 안방을 박동원, 김범석 선수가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큰 부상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임찬규 선수가 돌아옵니다. 임찬규 선수 정상적으로 이제 피칭 과정을 밟아나가고 있다고 하고요. 이번 주 주말 시리즈 KT와의 홈 경기에 복귀할 전망입니다. 금요일날 문제 없으면은 정상적으로 들어갈 텐데 뭐 주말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토요일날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뭐 이럴 경우에는 좀 지켜보도록 하겠지만 어쨌든 금요일날 돌아온다면 토요일 선발이 비잖아요. 여전히 최원태 선수 자리. 그 자리에는 일요일에 잘 던진 이상영 선수의 등판을 저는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상영 선수 뒤에는 또 일요일 경기에서 3이닝 무실점 9연승을 챙긴 김영준 선수를 또 붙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대체 선발을 사실 2명 쓰면은 부담이 엄청나지만 시리즈가 이어지기 때문에 한 명 정도면은 괜찮고 이상영 선수도 사실은 지난 경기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상영의 김영준 정도면은 또 준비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진짜 낼 투수 없어서 불펜 투수를 아예 선발로 내는 방법까지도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이상영이라는 카드를 한번 쓰니까 또 결과가 잘 나와서 그리고 또 마지막에 김영준 선수도 잘 던졌기 때문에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과연 주말에 어떤 선발 투수가 나올지 또 내일이라도 감독님이 인터뷰를 정할 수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임찬규 선수의 복귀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잘 던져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선발 쪽은 뭐 임찬규 선수 돌아오면은 한 자리 정도만 뭐 이상영 선수가 채우다가 또 최원태 선수 돌아오면은 상관이 없는데, 결국에는 주말에 불펜데이를 해본 결과 불펜에도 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저는 이지강, 김진성, 유영찬 이 3인방은 필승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롯데전에서 선수들이 다 위기가 있었고 금요일에는 이지강 선수가 흔들렸고 토요일에는 김진성, 유영찬 선수가 흔들렸지만 그래도 지금 불펜을 보면은 요새 선수는 만약에 선발이 6이닝을 던졌을 때 7, 8, 9회를 1이닝씩 딱 막아줄 수 있는 필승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유일한 왼손 투수가 김유영 선수인데 김유영 선수도 조금 이제 피안타를 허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짧게 써야 되죠. 근데 또 이 선수 없으면 불펜 투수 중에 왼손 투수가 아예 없기 때문에 또 안 쓸 수는 없고요. 이우찬 선수가 2군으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상영 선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상영 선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선발 쪽으로 좀 갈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최원태 선수가 오면은 또 불펜 쪽, 롱릴리프 쪽으로 힘을 보탤 수가 있겠고, 일단은 일요일날 백승현 선수가 피안타 없이 무실점을 기록을 했는데 필승조에 좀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부분이 백승현 선수 짧게 나왔지만 그래도 직전 경기들에서는 피안타 허용하고 좀 안 좋았는데 좋아지는 한 경기가 딱 있으면은 또 그게 계기가 돼서 무실점으로 돌아설 수 있으니까 백승현 선수가 이번 주에 조금 계속 무실점 하면서 필승조에 좀 가까워졌으면 좋겠고, 김진수 선수와 김영준 선수는 롱릴리프로 활용할 만한 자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진수 선수도 훌륭한 커브를 가지고 있고 볼 스피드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넓은 잠실구장에서는 이 선수가 또 일단 제구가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활용을 한다면은 또 롱릴리프 상황에서는 등판할 수가 있거든요. 이 두 선수는 불펜 자원으로 좀 생각을 하도록 하고, 저는 조정이 필요한 선수는 김대현과 정지현이라 생각을 합니다. 김대현 선수는 잔부상도 있었고 삼성전에, 그리고 정지현 선수는 확실히 이제 1군에 두기에는 조금 어려운 상황. 아무래도 신인이니까 저는 투수가 없어가지고 이 신인 선수를 좀 급작스럽게 1군에 불렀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퓨처스에서는 더 보여줄 것이 없는 선수지만 좀 더 여유로운 상황에서 등판을 해야 되는데 투수가 워낙 없다 보니까 이 선수들까지 좀 급하게 쓴 느낌이 있고, 조금 그래서 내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조정이 필요하고, 퓨처스에서 부를 만한 선수는 진짜 없어요. 다 육성 선수의 신인 선수다 보니까 윤호솔 선수와 정우영 선수 정도밖에 없는데 이 두 선수는 바로 올려서 쓸 정도의 기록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우강훈 선수가 남아있는데 우강훈 선수는 좀 여유 있는 상황에서 등판하고 뭐 임찬규 선수랑 바꿔줘도 되고, 아니면은 또 계속 남아줘도 되고 이 등판을 한번 해본 다음에 활용법을 좀 고려해봐야 될 것 같고요. 최동환 선수는 아직 내려간 이후로 열흘 날짜가 안 됐기 때문에 날짜 채우면은 또 금방 올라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박명근 선수는 부상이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준영 선수가 전역을 앞두고 있는데요. 요렇게 지금 쓸 수 있는 자원은 좀 정리를 해봤는데 결국에는 필승조 이지강, 김진성, 유영찬에 백승현까지 조금 올라와주고 또 최동환 선수가 오기 전까지는 추격조 롱릴리프 역할을 김영준과 김진수가 해주고 윤호솔과 정우영이 올라와서 조정이 필요한 선수들을 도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엘침마당 마칠 시간입니다. 일요일 경기 다행히 승리를 했고요. 이제 선수들 광주로 내려가서 광주에서 기아와의 3연전이 있습니다. 어차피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 합니다. 또 이렇게 선두와의 맞대결, 또 내일과 알드레드가 나오지만 우리가 또 좋은 타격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외국인 투수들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결과 가지고 다시 서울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엘침마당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